다치고 수술하고 아프면 무조건 쉬는 게 정답일까요? 재활은 건강하고 정상적인 능력을 되찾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여러 가지 일상생활에서 입은 상해, 질병을 앓는 환자는 물론 고령화 시대에 노화로 인한 신체활동 능력 저하에 있어서도 운동을 통한 재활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앞으로 재활운동의 모든 것을 알려드릴 운동해도 괜찮아의 물리치료학 박사 이대희입니다. 오늘은 우리 신체를 지탱하며 우리의 몸의 안정성을 유지시키는 발목관절의 염좌를 주제로 다양한 재활 홈트레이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를 도와주실 보조 선생님으로 장용수 계장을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재활치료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물리치료사 장용수입니다.
발목 염좌는 일상생활 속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 번쯤은 경험을 하는 질환입니다. 발목 염좌의 단계는 비수술 단계와 수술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발목 염좌는 보통 발바닥이 안쪽으로 들어갈 때 바깥쪽에 있는 인대가 손상을 받게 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비수술 단계에서는 보호 단계와 운동 통제 단계, 그리고 기능 회복 단계, 이 세 부분을 나누어서 재활 홈 트레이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발목 관절 염좌는 급성기와 아급성기와 만성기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급성기는 운동을 할 때 보호 단계로 진행을 하고, 아급성기는 운동 통제 방법으로 진행을 하고, 마지막 만성기가 되면 기능 회복 운동으로 홈 트레이닝을 진행하게 됩니다. 급성기는 말 그대로 바로 다친 경우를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조직 주변이 붓고 통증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때는 RICE라는 방법을 적용하게 됩니다. R은 rest, 안정을 말하고, I는 ice, 얼음을 말하고, C는 컴프레션, 압박을 말하고, E는 elevation이라는 거상을 말합니다. 그렇게 48시간 동안 2시간마다 1회 15분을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안정이 되면 보호 단계에서 진행하는 근고정 기법 운동과 능동 발가락 굽힘 운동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보호 단계에 있어서 근고정 기법 운동은 근육의 수축을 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등척성 수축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발등의 굽힘 운동을 등척성 운동으로 진행한다고 봤을 때 환자분의 근수축은 발생하지 않은 상태에서 반대압을 주게 됩니다.
반대압을 줌으로써 근수축은 0에서 진행이 되고 근육의 길이 변화는 없게 되는 것이 근고정 운동 기법입니다. 이 방법을 네 가지 동작에 의해서 진행을 하고 한번 저항을 줄 때 5초 정도 유지를 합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5회 정도 하는 것이 한 세트입니다. 각 방향마다. 그리고 이것을 하루에 3회에서 5회 정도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집에 간단하게 짐볼이 있으시면 이 짐볼을 이용해서 혼자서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발목 굽힘에 대한 근고정 기법 운동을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손을 이건 밀고요. 이쪽은 뒤로 당기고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지금 짐볼을 이용해서 발등은 위로 밀고 반대 방향으로 짐볼을 이용해서 발에 올라오는 근수축이 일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근수축을 하고 있는 운동이 발등 굽힘에 대한 근고정 기법 운동입니다. 이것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5초 유지가 한 번입니다. 이것을 발등 굽힘 운동을 5회 정도 실시하는 것이 한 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하루에 3회에서 5회 정도 실시를 합니다. 다음은 발바닥 밀기입니다. 밀기는 어떤 벽을 이용해서, 벽이 있으면 이 벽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발바닥을 밑으로 밀어내는 동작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짐볼에 이 벽을 이용하기 때문에 짐볼은 밀리지 않고 반대압으로 적용을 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발목을 밑으로 쭉 유지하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 역시 5초 유지가 한 번이고 5회를 시행합니다. 한번 쭉 해보시죠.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발목의 바깥 번짐에 대한 설명은 이 짐볼이 막혀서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방향을 좀 돌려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짐볼은 항상 반대압으로 유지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발목의 바깥 가쪽 번짐을 시행합니다. 이때 근육의 길이 변화 없이 근수축을 일으킬 수 있는 좋은 근고정 기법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5초를 유지하는 것이 한 세트가 됩니다. 예, 한번 시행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힘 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해서 각 방향마다 5회 정도가 한 세트로 진행하시고 하루에 3회에서 5회 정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안쪽 번짐입니다.
바깥쪽에 있는 가쪽 번짐과 다르게 이번에는 발을 안쪽으로 번짐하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도 역시 마찬가지로 짐볼을 안쪽에다가 놓고 반대압으로 적용을 하시면 되겠고, 앞에 방법과 동일하게 5초를 안쪽으로 유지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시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힘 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지금 같은 경우는 가쪽에 벽이 없기 때문에 벽을 활용하셔서 이 짐볼이 움직이지 않도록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방금 말씀드렸던 근고정 기법의 네 가지 동작에 대해서 설명을 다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보호 단계에서 진행하는 능동 발가락 굽힘 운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잠깐 내려오시죠. 네. 능동 굽힘 발가락 운동은 말 그대로 환자분이 스스로 발가락을 안으로 이렇게 능동적으로 굽히는 동작을 말합니다. 이 동작은 간단하게 집에 있는 수건을 이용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발가락 끝에 올리시고 이렇게 발가락 끝에다가 수건을 위치하시고 발가락 끝을 이용해서 수건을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한번 시행해 보겠습니다. 이 동작은 근육이 작기 때문에 피로도가 빨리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로도가 생기지 않는 범위 안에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능동적으로 발가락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보호 단계에서 진행하는 근고정 기법 운동과 능동 발가락 굽힘 운동을 진행하시면 보호 단계에서 급성기 때의 보호 단계에서의 운동이 끝이 나고 다음 단계인 아급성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발목 염좌의 두 번째 단계인 운동 통제 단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운동 통제 단계는 급성기 증상 이후에 시행하는 운동 기법이 되겠습니다. 이 운동 통제 기법은 기능적 제한과 통증 범위가 없는 범위 안에서 운동을 시행하게 됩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운동은 능동 운동이 진행이 되고 근력 강화 운동과 체중을 부하한 신장 운동과 안정성 운동이 이 운동 단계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인 능동 운동으로 앞에서 급성기 때 보셨던 발목 대한 발 밑 밀기 운동과 발등 올리기 운동, 당기기 운동, 그 다음에 가쪽 번짐 운동과 안쪽 번짐 운동, 이 네 가지의 운동에 대해서 진행을 합니다. 지금은 이 운동 통제 단계는 급성 증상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직이 회복된 것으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직이 회복되었기 때문에 움직임에 있어서 능동으로 조직이 움직일 수 있다고 가정하에서 두 번째 단계인 운동 통제 단계에 대한 운동을 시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동작을 해 보겠습니다. 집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간단한 폼 롤러가 있으면 이 폼 롤러를 이용하셔서 진행을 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먼저 발등 밀기 운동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목을 이용해서 발목을 미는 동작입니다. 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폼 롤러를 밑에 위치한 상태에서 발목을 밑으로 내리는 동작입니다. 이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능적 제한이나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만 운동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것을 꼭 주의하셔서 진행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한 5회 정도 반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예, 들어가시고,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하면 발등 밀기 운동이 끝이 납니다. 능동 운동이 끝이 나고, 두 번째는 발등 당기기 운동이 능동으로 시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역시 5회를 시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안쪽과 바깥쪽과 안쪽 번짐 운동 역시 마찬가지로 폼 롤러를 위치한 상태에서 먼저 바깥쪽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예. 가쪽 번짐 운동입니다.
하나,
능동 운동입니다.
둘, 셋, 넷, 다섯.
네, 그 다음에 안쪽 번짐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하면 능동 운동에 대해서 네 가지 동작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이후에 이제 유착이 있는 경우, 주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발목 염좌는 이 가쪽 인대가 손상을 많이 받기 때문에 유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유착을 풀어주는 방법은 발바닥을 밑으로 밀면서 안쪽으로 번짐하는 겁니다. 이 자세 역시 마찬가지로 이 두 가지 동작을 연합해서 하실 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기능적 제한이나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발바닥을 밑으로 내리고 안쪽 번짐을 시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주의하실 것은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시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예, 안쪽 번짐 역시 한 번 하실 때 5회 정도 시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급성기 증상 이후에 발목 관절이 어느 정도 회복이 지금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체중 부하가 가능하다면 체중 부하를 통해서 조직을 신장하는 운동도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앉은 자세에서 체중 부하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을 충분히 빼시고 발바닥을 충분히 지면에 접촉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상체나 힘을 이용해서 체중 부하를 하는 운동을 시행합니다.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지금은 급성기 증상이 지나갔기 때문에 아급성기로 생각하셔서 어느 정도 관절의 인대가 회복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앉아서 이렇게 체중 부하를 하지만 좀 좋아지면 이제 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서 다리를 조금 모으고요. 이 상태에서 앞에 신체를 정면을 보시고 체중을 이용해서, 중력을 이용해서 서 있는 단계로 체중 부하를 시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체중 부하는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우리가 흔히 웨이트를, 체중을 완전히 이 고관절에 걸어야 됩니다. 근데 환자분들은 이 운동을 하라고 하면 몸이 자꾸 같이 갑니다.
몸이 같이 가서는 안 되고요. 이 엉덩관절이 완전히 축에 걸릴 수 있도록 완전히 거는 방법으로 해서 체중부하 운동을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시행해 보겠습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이 엉덩관절이 이쪽에 오른쪽에 발목 염좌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웨이트를 거는데 이때 상체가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이 발 전체의 힘을 다 실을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체중 부하가 되었을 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체중 부하가 되었다면 이번에는 종아리 쪽에 체중 부하를 통해서 종아리의 근육을 신장을 시켰다면 이번에는 발 뒤꿈치를 양쪽을 들어 올리는 운동을 해서 안정성 운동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5회 정도 반복을 합니다.
하나, 둘,
이때도 마찬가지 체중 부하가 처음에 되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동작이 체중 부하를 하면서 진행이 될 수 있도록 하는데 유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셋, 넷,
5회 정도 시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이렇게 하면 운동 통제 단계의 운동이 마무리됩니다. 발목 염좌 운동 단계에서의 마지막 운동인 기능 회복 단계 운동입니다. 기능 회복 단계는 급성기와 아급성기를 지나서 환자분의 발목 염좌가 어느 정도 회복이 거의 70%에서 한 80% 정도 회복이 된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운동 방법이 강화 운동과 안정성 운동과 그리고 협영성 운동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기능 회복 단계 운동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 강화 운동은 앞에서 했던 발목 밀기 운동과 발목 당기기 운동, 그 다음에 가쪽 운동과 안쪽 운동에 대한 운동을 밴드를 이용해서 강화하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런 고무 밴드를 이용해서 먼저 발목 밀기 운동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목 밀기 운동 하실 때는 간단하게 수건을 발목 밑에 이렇게 놓으시고 운동에 제한이 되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밴드의 저항을 이기면서 발등을 밑으로 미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시행을 함으로 해서 발목에 대한 안정성이 강화 운동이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5회 정도 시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때 잡고 있는 손끝은 이 밴드의 힘에 딸려가시면 안 됩니다. 고정을 한 상태에서 그대로 힘을 주고 계셔야 됩니다. 고정하고 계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발 밀기 운동이, 강화 운동이 끝이 납니다. 두 번째는 지금은 이 앞쪽에 어떤 고정 물체가 없지만 책상이나 책상의 밑에 그 다리를 이용해서 먼저 이렇게 해서 걸어둡니다. 그래서 책상에 이걸 제가 다리라 생각하고 책상을 이렇게 걸어서 유지를 시키죠. 이 상태에서 발등을 위로 올리는 강화 운동을 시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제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발등 당기기 운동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 다음은 가쪽 번짐에 대한 강화 운동을 하겠습니다. 가쪽 번짐은 이렇게 유지를 한 상태에서 가쪽으로 강화 운동을 시행하겠습니다. 역시 5회를 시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마지막 운동인 안쪽 번짐 운동은 위치를 바꾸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상받은 발목 관절을 반대편으로 옮깁니다. 옮긴 상태에서 밴드를 안쪽 발에 위치시키고 반대쪽 발 밑으로 가서 이렇게 고정을 합니다. 고정한 상태에서 안쪽 번짐 운동을, 강화 운동을 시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5회 정도 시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강화 운동이 끝이 나면 그 다음에는 안정성 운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정성 운동은 내려오시죠. 먼저 지면이 움직이지 않는 지면을 선택하셔서 방 바닥이나 움직이지 않는 바닥을 이용하셔가지고 먼저 손을 이렇게 가슴 속에 놓고 한쪽 발을 올리는 동작을 해봅니다.
지금은 기능 회복 단계에 있는 그 운동 기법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균형 감각이나 안정성을 높이는 쪽으로 운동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5초 정도 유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해서 손상받은 발목 관절에 대해서 안정성을 높이는 운동을 잘 되시면 다음은 이런 지면이 이렇게 푹신푹신한 움직이지 않는 바닥이 아니고 이제 들어가고 있는 탄성이 있는 지면을 이용해서 올라가서 시행을 합니다. 처음에 했던 방법과 동일하게 이 방법에서 손을 가슴에 올리고 한쪽 발을 발목 관절의 부위는 그대로 위치하고 반대쪽 발을 들어 올립니다. 이렇게 하면 협응성이 좋아지고 되고 안정성에 대해서도 굉장히 좋은 운동이 됩니다. 이 단계까지 오시게 되면 발목 염좌에 대한 운동은 마무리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5초간 유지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렵습니다, 동작이. <laughs> 네. 원래 2단계 다음에 더 또 많이 흔들리는 더 패드가 있는데요. 그 단계는 이제 집에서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laughs> 병원을 이용하셔서 하시는 부분들이 훨씬 좋겠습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우리 몸의 주춧돌인 발목 관절을 강화하는 재활 운동을 함께 해봤는데요. 어떠신가요? 발목이 좀 가벼워진 느낌이 드시나요?
예, 가벼워진 것 같습니다. 꾸준히 반복하며 운동해 주신다면 발목의 안정성, 유연성, 그리고 통증까지 많이 회복되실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운동해도 괜찮아 다음 시간에도 우리 몸을 건강한 상태로 복원하는 효과적인 재활 홈 트레이닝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